비.
응, 비.
비.
미와, 어떡해. 오, 오. 우와. <laughs> 최고. 응. 어때? 어때?
맛있어?
응.
아, 맛있다.
맞다.
벌들이 강우 눈앞에 날아다녀요. 나비야, 무서워?
엄마, 이 뜯었어요.
응? 강우 치카치카 할 거예요?
응. 이야.
혀 어떻게 닦아요? 응. 강우야, 그 자동차는 무슨 색깔이야? 오, 빨간색. 붕덩? 달려, 달려. 밥도 마무리. 아이. 잘했어요. 끝. 응, 고마워. 고추 좀 볼까?
아지,
안 되지. 고추 좀 볼까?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응?
아지요.
안 돼요. 그럼 이거는 무슨 색이에요?
비쿵, 비쿵, 우대다, 우다다,
이거요. 이거. 빨간색이잖아. 엄마 봐봐.
우대,
핑크색.
부크다.
이거 봐봐. 이거는 빨간색. 강우야? 빨간색.
강우야, 정리 정리. 또 다른 장난감들도 많네. 다 담으세요. 왜 저런다.
강우야, 우리 어디 갈 거야 지금? 어디? <laughs> 인우형아?
따따, 따따, 따따.
걔도 바퀴가 없네?
어떻게 없네? 어떠? 응? 보자네.
응, 강우야 엄마 갔다 올게. 빠빠. 인우야, 강우 잘 부탁해.
2025 KBO 리그.
가져갈까?
아빠야.
엄마 이거 까줘.
이거 까줘? 강우 이거 까줘?
내가 경찰서로 갈게.
엄마, 따따.
아, 이모 까주세요?
응.
어.
여기가.
잘 놀았어?
응. 나다.
응, 엄마.
강우 차례. 아빠 차례. 강우 차례. 야!
해주세요.
또 해줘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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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해주세요. 그죠.
카캐리어?
아, 어떠, 안 나왔다.
응, 맞아. 크레인. 견인차야?
아,
어. 뭐야? 이끼래, 이끼. 강우야, 어때?
어떠.
어디 가요?
뚜띠.
등이츠님 아니야. 할머니 집에 가는 거야.
너 이제 그런 것도 배워야 될 나이야 이제. 그런 거지. 옛날 강아지들 밖에서 씨, 그냥 목숨 걸고 있으면.
아니에요. 아니에요.
진이야,
응, 응,
어떡할 거야?
응, 응.
응? 찢어야겠네?
엄마.
안 빼줄 건데?
엄마. 안 돼.
이제 안 들어갈 거지?
엄마.
이제 안 들어갈 거지?
아.
어. 무슨 색이라고?
비크.
핑크?
응.
맞아.
그, 지금.
오, 이것도 핑크야, 핑크.
짜잔.
짜잔.
짜잔. 어떻게 알았어? 어?
짜짜자.
무슨 책? 콜록콜록 책?
아.
<laughs> 귀여워. 콜록콜록 책 읽고 싶어?
아.
알았어, 그거 읽고 자야 돼.
아.
알았지?
네. 뭐야?
경찰 버스,
이거 뭐야?
경찰차,
이거 뭐야?
구급차.
이거 뭐야?
이강호 어떻게 다쳤어? 어떻게 다쳤어? 어. 어.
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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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, 찌, 까, 찌, 까, 찌, 찌, 찌,
그거 아반떼 맞잖아.
아빠가, 빠자, 응,
맞아? 소나타 아니야?
따따,
소나타야 아반떼야? 강호가 결정해봐.
따따, 따, 아,
소나타 맞아? 엄마 확인해볼게. 소나타 맞아!
아, 따따야,
콜록콜록?
아,
강호야, 콜록콜록이 그렇게 안 하잖아.
따따야. 엄마, 따따야.
다 먹었어요?
아,
응, 또 줄게. 놀고 있어. 어, 거울, 거울.
됐다.
아까야.
또 이거?
오이, 일어나세요. 어머? 아웅씨. 더러워요, 바닥. 이거 뭐예요?
지지다.
집게차?
아.
<laughs>
음.
달콤해?
자, 하나 더 먹어. 자,
음.
앉아야지.
맞다.
응?
어린이 맞춰봐. 어디?
우선은 여기서 인서야. 간식 먹을 시간이야. 이제 좀 힘들어. 옆에 봐봐. 간식, 엄마가 간식 가져. 와, 뭐래.
엄마 이것도 돼. 안녕.
안녕!
빨리.
오, 여기네.
저기 놀이터 있다.
가보자.
저기 유아 숲체험장이래.
정우야. 팔 내리고, 팔 빼고. 어머, 어머.
엄마, 짜.
엄마도 타? 엄마도.
엄마, 짜.
어.
아니야.
TV 끌 거예요, 안 먹으면. 오, 떨어져. 오, 잘하는데? 아이고. <laughs>
엄마, 이거 뭐야?
택배 트럭이네? 띠, 띠.
맞다. 찌, 찌,
띠, 띠 했지, 택배차가.
엄마, 주세요.
응?
조심. 잘해.
어, 그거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. 아, 다시. 아, 냠냠냠냠냠냠냠.
서우야 불러봐.
야, 뽀뽀.
먹어.
아까 뭐야?
아, 강옷.
아까 뭐야?
응, 강옷.
아까 뭐야?
동생.
아, 서우.
빠우.
음. 아, 예뻐.
찌찌가?
아니요, 찢으면 안 돼요.
아까 찌찌가?
아니,
아까 찌찌가?
안 돼. 강우야, 이거 찢으면 어떡해, 이거.
아까 찌찌가?
안 된다고 했지.
아저씨.
어, 안 되지. 아이, 잘했어. 어, 강우가 좋아하는 수박이네. 옥수수. 요리해보세요. 엄마는 못 타. 우와.
뭐 할 거야? 아이스크림 줄 거야?
그거 왜 먹어, 니가?
휴지 좀 줘봐.
들어 봐봐. 이거 들어 이렇게 잡아. 여기다 부어줘, 여기다.
어머!
이거 부어.
다 큰 애들 같아.
떨어진다.
아, 응, 아, 다.
응아했다?
아,
왜 자다 깨서 응아를 했다? 응?
응, 아따. 응,
응, 있는데?
안녕.
안 나와?
어.
강우야, 이렇게 해봐, 다시. 나와? 나와?
안녕.
강우 오늘 뭐 했어? 응?
네.
잉 했지?
응.
<laughs>
아들다.
어, 아기상어. 춤춰봐. 아기상어 뚜루루 뚜루 귀여워 <laughs> 뚜루루 뚜루. 할아버지 차는 찾았어? 못 찾았어?
아빠다.
없어?
어. 응.
응.
이거 아니야.
응, 엄마 틀어줄게.
이거.
깨워라.
무두두.
불도저.